그 안에 키가 작은 놈은 견인 제어하는데 쓰는 레버고, 밑에 내려놓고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로터리 상승하강 할 때 요 긴 레버로 이렇게 상승하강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는 레버인데, 근데 이게 보시면 이렇게 내려와요. 이게 올라갔다 놓으면은 손을 놓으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게 내려와요. 요거를 조정을 해줄 겁니다. 이런 레버가 있는 거는 기계식이라고 보면 되고요. 기계식 레버 오래된 것들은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때는 제가 지금 이제 이때는 지금 제가 하는 방법과 같이 해주시면 돼요. 뒷바퀴를, 얘 같은 경우는 뒷바퀴가 안에가 잘 안 보여가지고 뒷바퀴를 빼고 잘 보이도록 해가지고 제가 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서는 잘 안 보여요. 일단은 안전을 위해 가지고 발을 걸어 놓긴 했는데 바닥도 혹시 재수없으면 끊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보조잡기를 하나 대놓고 네, 이거는 간단해요. 이거 너트 풀어서 이 안에 스프링이 굵은 게 들어가는데 지금 안에 보니까 나사산은 안에가 없어요.
나사산에 있는 것들은 안에 너트 풀어가지고 너 안에 걸 더 저쪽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이쪽 걸 조여주면은 스프링이 저쪽으로 누르는 장력이 가해져 가지고 요게 빡빡해지는데 얘는 그게 아니에요. 보니까 일단은 요걸 약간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너트를 빼서 한번 스프링을 안에 볼게요. 여기다 스프링 때 뭘 대야 되는지 일단 어떤 분은 그래요. LS 거만 많이 수리한다 보니까 LS 기기에 그냥 뭐 못 쓴다고 막 LS 고장 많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저희가 또 LS께 판매하는 것도 많고 또 관리하는 것도 또 LS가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LS 트랙터를 수리 영상을 많이 좀 올려드리는데 그래서 이제 LS가 좀 제 영상이 많은 거고 기계가 나빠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이거 뺐습니다. 안에 판때기를 뺐더니 안에 스프링이 나왔고요. 저 판때기가 들어가면 스프링을 눌러줘가지고 스프링을 눌러줘요. 그래서 저게 많이 눌러주면은 빡빡해지고, 근데 얘는 살짝 덜 눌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니까요, 안에 와샤가 있습니다. 하나 한 장씩 들어가 있는데 굵은 와샤, 요거를 다 세 장 빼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빡빡해도 또 이게 손에 아프니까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만약에 요거 너는 빼서 빡빡하다 그러면 이걸 조이고 여기 너트를 일반 너트를 아니라 이게 일반 너트인데 이 뒤에 나이론 너트가 있어요. 나이론 너트를 넣어주면은 그러면 이제 풀리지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장력을 어느 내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얘는 풀려요. 그래서 꽉 조여야 돼요, 무조건. 근데 이걸 일단은 뺐으니까 한번 스프링 넣고 꽉 조여 볼게요. 넣고 그대로 넣고, 아까 그 뺀 안에서 뺀 평와샤는 버리지 말고 바깥에다가 넣어주고, 스프링 와샤 이제 넣어주고, 그 레바가 빡빡하다, 아니면 헐렁하다, 얘처럼 그냥 내려온다 거나 아니면 또 너무 빡빡해 가지고 좀 부드럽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 안에다가 반대로 와샤를 아까 뺐던 걸 그 부분에다가 안쪽에다가 얇은 걸 하나씩 넣어주면 이렇게 부드러워져요. 얘는 꽉 조여버리겠습니다. 다행히 지금 장력이 딱 맞아요. 부드럽고, 부드러우면서도 이게 놓으면은 손을 놓으면 내려가지가 않아요. 아주 딱 정확한, 자, 팔이 아프지도 않고 이 정도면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얘는 간단하게 끝냈는데, 이게 만약에 또 뺐는데도 내려온다 그러면 이제 약간 이쪽 면에다가 뭐 철판을, 와샤를 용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갖다 붙여도 되고요. 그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여튼 잔머리만 굴리면 되니까 이런 거는. 그리고 이제 안쪽 이 얘 타입은 이렇게 돼 있는데, 또 다른 거는 나사산이 안에 깊이 나 있는 건 있는데, 그거는 요 안에 너트, 그런 거는 이제 너트가 안에 또 하나 있어요. 그럼 너트를 풀어 가지고 저 너트를 안으로 넣어주고 얘를 저쪽 들어가게끔 조여주면 좀 빡빡해져요. 뭐 어떤 분들 뭐 뒤에다가 막 고무줄 매가지고 자꾸 내려온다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 집에서 다 자가수리를 어느 정도 다 하시는 것 같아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고 집에서 또 다 이 정도는 다 만져 쓰시더라고요, 보니까. 트랙터 안에 뭐 오일 같은 거 비치는 것도 하나도 없고, 트랙터 아주 깔끔합니다, 아직.